자, 중단원 마무리 미래엔 경우의 수입니다. 1번 1부터 12까지 숫자가 각각 한 개씩 적힌 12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4배수 또는 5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일단 또는은 이제 합집합 개념이라 4배수가 몇 개인지 세야 되고 4배수가 3개가 있고 5배수는 2개가 있는데 이렇게 더하고 이제 교집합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근데 4와 5의 공배수가 20이기 때문에 22 이 안에 없기 때문에 5가 되는 겁니다. 다음 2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첫 번째는 6의 약수가 나오고, 그리고 6의 약수가 나오는 거는 1, 2, 3, 6이니까 4가지고, 두 번째는 3배수는 3, 6이니까 이렇게 해서 1, 3, 1, 6 이런 식으로 해서 4 곱하기 2에서 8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얘는 뭐 정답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72, 얘는 56, 얘는 120, 이거는 1이 정답입니다. 다음에 4번. 자, 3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럼 3개를 택해서 5개 중에 3개를 여기 첫 번째 올 수 있는 게 5개, 4개, 3개. 그래서 정답은 60이 정답이고, 다음 4명을 일렬로 세우는 거는 4팩이니까 24가 정답이고, 다음에 2장을 뽑는 경우의 수는, 이건 2장을 뽑는다는 말은 10장 중에 2장을 뽑을 거니까 이렇게 따라서 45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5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수의 합이 10 이상이 되는 거고, 그래서 주사위를 두 개 던지면 일단 합이 2부터 12까지인데 10 이상이면 합이 10인 경우하고, 그 다음에 합이 11인 경우하고 합이 12인 경우로 나눠서 이제 각각 순서쌍을 찾으면 돼요. 합이 10인 경우는 4, 6부터 그 다음에 점점 크게 이렇게 써가지고 앞에 있는 숫자를, 그래야 안 빠뜨린다. 얘는 5, 6, 그 다음에 얘는 6, 5까지. 그 다음에 합이 10인 건 이렇게밖에 없지. 따라서 6가지가 정답입니다. 다음 6번. 자, 어느 샌드위치 가게에서 샌드위치를 주문할 때 추가로 택할 수 있는 게 야채는 4가지고 치즈는 5가지고 소스는 2가지가 있대. 그럼 하나씩을 추가해서 만들 수 있는 건 다 3개를 모두 다 추가를 해야 되니까 야채를 하나 고르고 치즈 하나 고르고 소스 하나 고를 거니까 요렇게 해서 40가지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순서상 양의 정수 자연수부터 7번에 1번은 일단 1부터 1,1도 되고 1,2, 1,3, 1,4까지. 자, 2,1부터 시작해서 2,2, 2,3까지. 3도 3,1, 3,2까지. 4는 4,1밖에 없네. 그럼 얘네들을 더하는 거니까 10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번의 정답. 다음 2번. 전개할 때 항의 개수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 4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여기 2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렇게 곱하는 거잖아. 따라서 4 곱하기 8가지가 2번의 정답이 됩니다.
다섯 개의 알파벳을 모두 사용하여 일렬 나열할 때 일렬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문자 같은 게 없으니까 5팩 120까지가 돼야 되고 5, 4, 3, 2, 1. 모음이 양 끝에 다섯 개를 이렇게 그리고 모음은 I하고 E하고 이렇게 두 개가 있네. 그럼 여기 양쪽 끝에 배열하는 방법이 두 개 하나. 그럼 나머지 세 개의 자음을 이렇게 나머지 세 문자를 나열하는 법과 같아야 돼서 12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9번. 자, 이어달리기를 할 건데 3명과 남자 4명 일렬 세울 때 남자 4명을 이웃하게 해야 된대. 남자 4명을 이웃하면 얘를 1명으로 치고 전체 4명을 나열하는 거니까 4팩토리얼이 돼야 되는데 남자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가 4팩이 돼야 돼서 24 곱하기 24 576인가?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여자를 7명을 나열할 거지, 그지? 7명을 나열을 할 건데 여자를 양 끝에 세우는 방법은 일단 앞에 올 수 있는 사람이 3명, 뒤에 올 수 있는 사람이 2명. 그리고 나머지 이제 5명이 남지. 이 5명을 일렬로 배열하면 되니까 배열하면 5팩 이렇게. 따라서 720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0번. 자, 정팔각형이 있는데 꼭지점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직선은 점 8개 중에서 2개를 골라야 되니까 8 combination이 이렇게. 따라서 정답이 28이 되겠고요. 자, 삼각형의 개수는 8개 중에 3개. 이게 한 직선 위에 있는 게 한 직선에 있는 세 점이 없기 때문에 다른 상황이 없습니다. 8 combination 3을 계산을 하면 되니까 얘는 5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2명의 배구 선수 중에서 출전한 6명의 선수를 뽑으려고 한다. A, B를 포함하여 뽑는 경우. 그럼 A, B를 포함하면 나머지 A, B를 빼고 10명 중에서 4명을 더 고르면 되는 거지. 이렇게. 따라서 얘는 120, 210까지가 돼야 되고, A, B를 포함하지 않고 뽑으려면 A, B를 빼고 나머지 10명 중에서 6명을 골라야 돼요. 따라서 얘도 10 combination 4와 같아서 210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12번 발전 문제. 자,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과 같이 5개의 영역에 서로 다른 4개의 색깔을 칠해야 되는데 구별되게끔 칠하는 경우의 수를 찾으래. 일단 인접하는 면이 많은 순서대로 칠해야 되니까 B를 먼저 칠해야 되겠습니다. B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색깔이 4가지니까 4가지고, 다음에 인접하는 면이 A는 2개고 D가 3개니까 D를 먼저 해야 되겠네. 여기 그럼 3개. 그럼 지금 이제 그 다음 인접하는 면이 E는 마찬가지지. 얘도 3개니까 E를 먼저 칠하겠습니다. E는 B랑 D랑 피해야 되니까 2가지. 그럼 A는 B랑 E랑만 피하면 되니까 2가지고, 그 다음에 C도 B랑 D랑만 피하면 되니까 2가지. 뭐 2가지 또는 3가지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네. 그래서 지금 저 괄호 안에 있는 숫자들을 곱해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계산이 돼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12번의 정답은 계산하면 얼마지? 8 곱하기 12? 96? 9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수를 각각 A, B, C라고 할 때 얘의 값이 홀수가 되게끔 하래. 홀수가 되게. 그럼 일단 어떤 경우에 홀수가 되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아. A, B, C가 모두 홀수가 되면, A, B, C가 모두 홀수가 되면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니까 홀수가 4개니까 짝수가 돼버리겠네. 모두 홀수일 수 없습니다. A, B, C가 홀수가 될 수 없고, 그럼 이제 A, B, C 중에 짝수가 한 개인 경우, 어쨌든 짝수가 A가 짝수라고 치면 A가 짝수, 나머지 홀수인 상황을 해보자. 그럼 얘는 그럼 짝수가 돼야 되고, A는 짝수고 나머지는 홀수 홀수니까 이렇게 되더라도 얘는 답이 짝수가 되겠습니다. 얘도 안 돼. 그럼 짝수가 몇 개 있는 경우 해야 돼. 짝수가 이제 홀수가 3개인 경우에 홀수가 2개인 경우 했으니까 홀수가 1개인 경우, 그러니까 짝수가 2개인 경우를 해야 되겠지. A, B가 짝수고 C가 홀수인 경우, 얘네들이 짝수, 얘 홀수. 그럼 일단 곱하면 얘는 홀수, 짝수가 돼야 돼. 짝수가 있으니까 얘는 짝수, 얘도 짝수, 얘는 홀수. 아, 그럼 얘는 답이 값이 홀수가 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모두 다 짝수면 짝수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문제의 지금 이 부분의 의미는 두 개가 짝수란 얘기야. 두 개, 짝수가 두 개, 그 다음에 홀수가 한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럼 상황이 이렇게 되겠지. A, B, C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짝수, 짝수, 홀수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짝수, 홀수, 짝수일 수도 있고, 그 다음 홀수, 짝수, 짝수일 수도 있겠지. 이렇게. 그럼 일단 짝수, 그러니까 A에 쓸 수 있는 거는 여기 첫 번째 줄 같은 경우에 세 가지고, 짝수니까 얘도 세 가지, 얘도 세 가지가 27 이렇게 됩니다. 어차피 지금 이 2번 상황, 3번 상황도 이게 자리만 바뀌었지 어차피 다 똑같은 상황이잖아. 따라서 27 곱하기 3을 하면 전체적인 사건은 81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7번. 적어도 하나의 빈 의자가, 여기서 이제 이웃하지 않게, 이 문제는 이제 풀이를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 첫 번째로 일단 7개, 그러니까 의자가 똑같으니까 의자들이 자리를 바뀌는 건 의미가 없고, 누가 앉는다 이게 아니고, 이제 7명 중에 2명이 의자를 앉을 거니까 나머지 이렇게 5개 의자를 먼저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야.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배치를 하고, 2명이 의자를 갖고 들어가서 여기 골라서 앉는 거야. 근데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V자로 표시하고 있는데 6가지가 되어야 하는 거지. 이렇게 6가지. 그럼 6가지가 되니까 일단 그럼 첫 번째가 의자를 갖고 들어갑니다. 갈 수 있는 자리는 6가지고, 예를 들어 여기에 의자를 가지고 들어가서 앉았으면 나머지는 다음 5개 중에 이렇게 골라서 들어가서 이렇게 앉는 거니까, 그럼 의자가 이렇게 총 7개가 됐는데 여기 한 칸, 두 칸, 여기 뭐 두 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앉았다는 얘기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결정이 되는 거야. 따라서 정답은 30가지. 한 번만 다시, 빈 의자를 먼저 배열을 하고 의자를 가지고 골라 들어가는 거야. 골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요렇게 6가지. 첫 번째가 앉을 수 있는 자리, 두 번째가 앉을 수 있는 자리 따라서 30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